퇴근하고 침대에 누워 배달 앱 켰는데 정신 차려보니 썸네일만 1시간째 스크롤하다가 눈 시뻘개진 분들 계시죠? 분명 마라탕으로 시작해서 족발회 쌀국수를 거쳐 전 세계 미식 여행 다 해놓고는 결국 결제창에 떠 있는 건 3년째 단골인 그 집 양념치킨일 겁니다. 내 아까운 한 시간을 쓰레기통에 처박고도 왜 우리는 맨날 아는 맛에만 영혼을 파는지 그 한심하고도 과학적인 뇌의 꼼수를 오늘 아주 시원하게 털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단순히 여러분이 우유부단한 결정장애라서 그런 게 아닙니다. 여러분의 뇌가 지독하게 게으른 안전 제일주의 꼰대라서 생기는 일이에요. 배달 앱의 메뉴가 수만 가지인데 우리 뇌는 그 많은 선택지를 보는 순간 야, 이거 다 검토하다간 우리 굶어 죽겠다라고 비명을 지르며 셧다운 모드에 들어갑니다. 이걸 심리학에서는 선택의 역설이라고 하는데 선택지가 많을수록 뇌는 오히려 파업을 선언하고 익숙한 구석으로 도망쳐버리는 거죠. 문제는 이 메뉴 결정 장애가 단순히 저녁 메뉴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분 인생의 중요한 결정권까지 야금야금 갉아먹고 있다는 겁니다. 새로운 맛집 도전했다가 실패할까봐 벌벌 떠는 그 마음이 사실은 변화를 거부하고 고여 있으려는 뇌의 본능이거든요. 오늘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의 결정력을 방해하는 뇌 속의 꼰대 관리자를 어떻게 구워 삶아야 하는지, 그리고 왜 늘 먹던 걸 시키는 게 사실은 뇌가 부리는 영악한 생존 전략인지 그 유쾌하고도 소름 돋는 진실을 공개하겠습니다. 자, 이제 배달 앱 잠시 끄고 제 목소리에 집중하세요. 여러분의 뇌가 왜 자꾸 아는 맛에만 집착하는지 그 비밀을 알면 내일 점심 메뉴는 3초 만에 고르게 되실 겁니다. 가슴에 손을 얹고 반성해 봅시다. 배달앱 켜서 인기순, 거리순, 별점순으로 필터링 다 해놓고 리뷰 사진까지 하나하나 클릭하면서 오, 여기 치즈 늘어나는 거 봐라 하며 침 흘리던 그 소중한 한 시간. 그 시간이면 영어 단어를 외웠어도 50개는 외웠을 텐데 결국 우리가 누르는 버튼은 뭡니까? 네, 6개월 전부터 단골이었던 그 집 사장님이 내 목소리만 들어도 아이고, 또 시키셨네요 할 것 같은 바로 그 아는 맛입니다. 이쯤 되면 우리 뇌는 가성비가 더럽게 안 나오는 고물 컴퓨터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분명히 뇌세포는 수천억 개라면서 저녁 메뉴 하나 고르는데 윈도우 95 마냥 버벅거리는 꼴이라니 참 기가 막히죠. 이게 왜 그러냐면 우리 뇌 속에는 아주 보수적이고 깐깐한 꼰대 관리자가 한 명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꼰대 관리자의 인생 모토는 딱 하나예요. 모험하지 마라. 먹던 거 먹고 살던 대로 살아라. 심리학에서 말하는 안전 편향이라는 게 사실은 이 꼰대 관리자의 지독한 잔소리입니다. 새로운 마라탕집 도전했다가 국물에서 비누 맛이라도 나면 우리 뇌는 그걸 단순한 식사 실패로 보는 게 아니라 거의 지구 종말급 대참사로 인식하거든요. 내 소중한 돈 10,000원 날리는 걸 우리 뇌는 마치 내 생살이 찢겨나가는 고통처럼 느낀다니까요.
그래서 뇌는 에너지를 아끼기 위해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야, 그 집 리뷰 보니까 사장님이 친절하다는데 그냥 거기 시켜 모험하다 피보지 말고. 여러분의 뇌가 렉 걸리지 않게 하려면 오늘부터 배달 앱 켤 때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세 가지 행동이 있습니다. 첫째, 리뷰 탭에 최신순 정렬을 무한 클릭하지 마세요. 그건 정보 수집이 아니라 뇌 고문입니다. 둘째, 배고픔이 한계에 도달했을 때 메뉴를 고르지 마세요. 생존 본능이 이성을 마비시켜서 결국 가장 자극적인 폭식을 부르는 최악의 선택을 하게 만듭니다. 셋째, 다른 사람의 별점을 내 인생의 절대 진리처럼 믿지 마세요. 그 사람 입맛이랑 당신 입맛은 엄연히 다릅니다. 반대로 뇌의 배터리를 아끼면서 결정력을 높이려면 꼭 해야 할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필터를 딱 하나만 거세요. 오늘은 무조건 15분 내 도착 혹은 오늘은 무조건 찜닭처럼 카테고리를 강제로 좁히는 겁니다. 둘째, 실패 비용을 미리 책정하세요. 맛없으면 버리고 편의점 간다는 쿨한 마인드가 뇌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셋째, 결정 시간을 딱 5분으로 제한하고 알람을 맞추세요. 마감이 있을 때 뇌는 가장 효율적인 초능력을 발휘하니까요. 사실 메뉴 하나 못 고르고 쩔쩔매는 게 단순한 성격 탓 같죠? 아닙니다. 그 깊은 내면을 파헤쳐 보면 실패를 죽기보다 싫어하는 우리 뇌 속의 완벽주의 빌런이 아주 또아리를 틀고 앉아 있는 겁니다. 배달 음식 맛없으면 그냥 한 끼 재수 없었다 하고 넘기면 되는데 이 빌런은 우리 귓가에 대고 너 이거 실패하면 오늘 하루 전체가 망하는 거야 라며 거의 가스라이팅을 시전하거든요. 이 멍청한 완벽주의가 저녁 메뉴에서 끝나면 다행인데 이게 연애나 커리어 같은 중대사까지 번지면 그때부터는 진짜 대참사가 일어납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마음에 드는 이성을 만났는데 이 사람이랑 사귀었다가 나중에 헤어지면 어떡하지? 더 나은 사람이 나타나면 어쩌지라며 뇌가 무한 스캔만 돌리다 결국 썸만 타다 끝나는 분들 있죠. 이게 바로 메뉴 결정 장애의 연애 버전입니다. 더 좋은 선택지가 있을 거라는 막연한 기대 때문에 눈앞의 행복을 발로 차버리는 건데 뇌 과학적으로 보면 이건 뇌의 행복 중추가 상상 속의 미래에 중독되어서 현재의 보상을 무시하는 아주 비효율적인 상태인 거죠. 결국 여러분의 뇌는 상상만 하다 늙어가고 현실에서는 여전히 편의점 삼각김밥이나 까먹게 되는 비극이 연출되는 겁니다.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이직할까 말까 고민만 2년째 하다가 결국 연봉은 그대로인데 업무량만 늘어난 자리에 고여 있는 분들 많으시죠. 지금 옮겼다가 거기가 여기보다 더 거지 같으면 어떡해 라는 공포가 여러분의 뇌를 마비시킨 겁니다. 심리학에서는 이걸 부작위 편향이라고 부르는데 쉽게 말해서 행동에서 손해보는 것보다 아무것도 안 해서 손해보는 게 마음이 더 편하다고 착각하는 뇌의 멍청한 습성입니다. 가만히 있으면 똥이라도 피할 줄 알았는데 사실은 가만히 서 있다가 똥벼락을 맞고 있는 꼴이죠.
자, 그럼 이 지옥 같은 결정장애의 굴레를 끊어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제는 여러분의 뇌에 적당히의 마법을 주입해야 합니다. 심리학자 허버트 사이먼이 말한 만족자라는 개념이 있어요. 최고의 선택을 하려고 진을 빼는 극대화자가 아니라 내가 정한 최소한의 기준만 넘으면 오케이, 이 정도면 됐지 하고 바로 결제를 누르는 쿨한 사람들을 말합니다. 연구 결과를 보면 돈은 극대화자가 더 많이 벌지 몰라도 행복 지수는 이 만족자들이 압도적으로 높다고 해요. 왜냐? 이들은 결정하고 남은 에너지를 후회하는 데 쓰는 게 아니라 즐기는 데 쓰기 때문입니다. 오늘부터 연습하세요. 편의점 가서 껌 하나 고를 때도 3초 컷, 카페 가서 아메리카노 마실지 라떼 마실지 고민될 때도 3초 컷. 뇌가 고민할 틈을 주지 말고 육체가 먼저 움직이게 만드는 5초의 법칙을 실천해 보는 겁니다. 다섯부터 하나까지 거꾸로 세고 일이든 사랑이든 일단 저질러 보세요. 실패하면 어떠냐고요? 괜찮습니다. 뇌는 실패를 통해 더 정교한 알고리즘을 만드니까요. 맨날 아는 맛만 먹으면 뇌도 썩습니다. 가끔은 비누맛 나는 마라탕도 먹어보고 이상한 놈이랑 연애도 해봐야 아, 이게 인생의 쓴맛이구나 하고 뇌가 업그레이드 되는 법입니다. 여러분, 인생은 수많은 선택의 합입니다. 하지만 그 선택의 결과보다 더 중요한 건 내가 내린 선택을 정답으로 만들어가는 태도예요. 어떤 메뉴를 고르든 내가 맛있게 먹으면 그게 맛집인 거고, 어떤 길을 가든 내가 즐겁게 걸으면 그게 명당인 겁니다. 더 이상 배달앱 썸네일에 여러분의 귀한 인생을 저당 잡히지 마세요. 여러분의 뇌는 충분히 똑똑하고 어떤 선택을 하든 살아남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의 뇌 속에 또아리를 틀고 있던 그 고집불통 꼰대 관리자를 아주 제대로 털어봤는데 속이 좀 시원하신가요? 결국 메뉴 하나 못 고르고 한 시간을 버렸던 건 여러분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너무 잘 살고 싶어서 뇌가 부린 과한 욕심이었을 뿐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100점짜리 메뉴를 고르려다 굶어 죽는 것보다 70점짜리 제육볶음이라도 지금 당장 입에 넣고 행복해지는 게 진짜 인생의 승리자라는 걸요. 인생도 배달앱이랑 똑같습니다. 리뷰만 읽다가 시간 다 보내지 마세요. 남들이 남긴 별점에 내 인생의 가치를 맡기지 말고 일단 시켜서 직접 씹고 뜯고 맛봐야 내 뇌에 진짜 데이터가 쌓이는 법입니다. 오늘 밤엔 배달앱 켜자마자 딱 5초만 세고 결제 버튼 누르기 저랑 약속하는 겁니다. 맛없으면 어떡하냐고요? 에이, 그 핑계로 내일 또 맛있는 거 시켜 먹으면 되죠. 실패조차 유머로 승화시킬 줄 아는 당신의 뇌는 이미 이전보다 훨씬 강력해졌으니까요. 여러분의 모든 선택이 정답이 되길 응원하며 저는 다음에도 여러분의 뇌를 시원하게 뚫어줄 찰진 통찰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메뉴 고민 그만하고 이제 좀 드세요.